우리나라에서 벤츠는 일반적으로 고급 세단의 대명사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E클래스와 S클래스라는 걸출한 고급 세단이 있기 때문입니다. 두 모델은 국내 수입차 판매 순위에서 매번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힐 만큼 롱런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벤츠 브랜드에도 질주 본능을 일깨우는 고성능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AMG 브랜드인데요. 에이엠지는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로망과도 같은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일반적으로 스포츠카라고 하면 일상생활에서는 사용하기 힘들기 마련인데요. 에이엠지는 이러한 틀에서 벗어나 데일리 스포츠카를 모토로 삼고 고성능과 일반 주행을 모두 챙긴 만능형 스포츠카입니다. 최근 벤츠코리아는 경기도 용인시에 위치한 AMG스피드웨이에서 AMG 차량을 선보이는 퍼포먼스 럭셔리 바이 메르세데스-벤츠 미디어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평소에 만나보기 힘든 AMG 라인업이 총 출동했는데요. 이날의 하이라이트는 AMG CLS 오십삼 포매틱 플러스와 AMG GT 사십삼 포매틱 플러스입니다. 두 모델 모두 포도어 쿠페형 세단으로 스포츠카의 주행 감성은 살리면서도 이 열을 추가해 일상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AMG 씨엘에스는 전체적으로 긴 전장과 유려한 루프라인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벤츠 세단 특유의 날렵함과 날카로움을 더하며 매끈한 스포츠카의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여기에 AMG 전용 라디에이터 그릴과 전용 프론트 범퍼 디자인을 통해 스포티함을 강조했으며 특히 카본 파이버로 마감한 사이드 미러와 립 타입의 스포일러, 트윈 머플러가 스포츠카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실내는 씨엘에스의 기본 틀에 AMG 감성을 곳곳에 넣었습니다. 나파 가죽과 다이나미카 소재로 마감된 AMG 퍼포먼스 스티어링 휠은 스포티한 룩을 구현함과 동시에 운전자가 휠에서 손을 떼지 않고도 차량의 다양한 기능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AMG 지티는 다부진 근육질 차체를 기반으로 fastback 디자인의 날렵한 쿠페 실루엣을 통해 역동성을 강조했는데요. 여기에 세로형 AMG 전용 라디에이터 그릴이 육중하면서도 날렵한 이미지의 포도어 쿠페 디엔에이를 강조하며 shark nose 전면을 살려 GT 패밀리 룩을 갖췄습니다. 후면부는 지티의 전형적인 디자인 요소인 수평선의 엘이디 rear lamp가 적용돼 넓은 차체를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 실내에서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스티어링 휠입니다. 새로 디자인한 AMG 퍼포먼스 스티어링 휠은 주행 모드 및 주요 기능을 운전대에서 손을 떼지 않고도 빠르고 정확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두 개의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를 하나로 연결한 와이드 스크린 콕핏을 통해 시의성을 높였습니다. 고성능 브랜드 차답게 주행 능력은 발군입니다.
AMG 지티의 경우 육 기통 가솔린 엔진을 탑재해 최고 출력 삼백육십칠 마력, 최대 토크 오십일의 힘을 발휘합니다. AMG 씨엘에스는 최고 출력 사백삼십오 마력, 최대 토크 오십삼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육 기통 가솔린 엔진에 구 단 변속기를 조합해 부드러우면서도 빠르게 속도를 끌어올릴 수 있고 서킷의 급커브 구간을 고속으로 주행해도 안정적으로 통과했습니다. 시속 백팔십 킬로미터의 고속 영역에서 급브레이크를 밟아도 차체가 쏠리거나 흔들리지 않고 강하고 정확하게 제동력이 작동했습니다. 두 차 모두 이 열 공간도 생각보다 넉넉합니다. 성인 남성이 타더라도 헤드룸이나 legroom 모두 여유로웠으며 트렁크도 널찍해 일상생활에서 큰 짐을 싣기에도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최근 포르쉐가 국내 고성능 차 시장에서 질주하고 있는 가운데 벤츠가 AMG 브랜드를 통해 고성능 차에서도 일 위 자리를 유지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